안녕하십니까. 지금 보고 있는 사진은 장노출 사진 한 컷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는 이것은 장노출로 촬영한 것은 아니고 장노출 효과를 낸 사진으로 보면 맞습니다. 요즘 날씨가 계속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며칠 전 물때로 십일 물 될 때에 강화도 석모도 상리라고 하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지인 몇 분과 같이 다녀왔는데 마침 촬영을 간 날도 이 비가 내리고 몹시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그래서 앞에 렌즈를 계속 닦아가면서 촬영할 수밖에 없는 좀 조건이 안 좋은 그러한 날이었습니다. 단컷으로도 아름다워요. 자, 이것은 장노출 효과를 낸 사진이지만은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이 모습이 아주 아름다운 이 곳입니다. 석모도 끝에 가면은 상주산이라고 하는 산이 있습니다. 그 산 너머가 요 포인트가 있는데 필요한 분이 있다면 댓글에 답을 드릴게요. 이곳은 오 년 전부터 내가 가끔 가던 곳입니다. 봄이 되면은 뭐 쑥도 캐러 가고 여름은 아름다운 노을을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장노출 촬영을 여러 번 해봤는데 여름은 좋지 않습니다. 여름 같으면 해가 여기 있고 정면 촬영이 돼요. 그래서 이 갯벌에 빛이 역광으로 이렇게 비쳐 들어와서 사진이 찍기가 어렵고 또 표현이 잘 되지 않습니다. 이곳은 이날 날씨 한 컷 한 컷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이 같이 간 지인들은 장노출 촬영을 했고 나는 삼십 초에 한 컷씩 일반 촬영을 했습니다. 이 한 컷 한 컷 너무 아름답습니다. 비가 막 내릴 때 이렇게 좀 덜 보이고 비가 그치면은 조금 잘 보이고 이러한 시간이 반복되는 그러한 날이었어요. 이것은 장노출 효과를 만들어 본 사진이고 이것은 그날 채도만 높여서 단컷을 본 사진입니다. 내가 보인 요것만도 상당히 아름다워요. 지금 단컷으로 촬영한 사진을 보니까 이백사십사 컷 정도가 촬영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촬영을 했고 삼십 초에 한 컷씩 촬영을 한 사진입니다. 정렬을 다시 날짜별로 해서 이걸 보겠습니다. 제일 마지막 컷이네요. 어둡고 이 앞이 전혀 빛이 없어서 그래서 여기까지만 촬영을 한 사진입니다. 그래서 같이 간 지인분들은 장노출 촬영을 했고 단컷 촬영한 이 사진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같이 지금 장노출 효과를 내는 보정을 한번 이 시간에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도 엔디 없이 촬영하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일반 컷으로 촬영한 이 사진을 몇 컷을 골라서 장노출 효과를 내는 이러한 사진을 한번 해보겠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한 줄을 보니까 다섯 컷씩 한 줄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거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다섯 컷에 한 컷이 빼내는 거죠, 사진을. 이렇게 해서 빼낼 거예요. 그러면 언제부터 사진을 빼낼 것이냐, 첫 사진을 어디서부터 줄 거냐 하는 그러한 문제인데, 이 바닥 붙어 있는 사진을 여기에 놓고서 보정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사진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바닥에 이제 드러나 있는 사진이 컷이 너무 많으면은 이렇게 뽀샤시한 물 효과가 덜 나타나요. 그래서 이 사진을 선택할 때 어디까지 불러올 거냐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계산을 머리에 생각을 하면서 불러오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여기 정도부터 오늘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 첫 번째 줄을 가져와도 되고 두 번째, 세 번째 아무 줄을 한 줄을 가져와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하나씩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다가 마우스를 콕 찍어서 위로 쭉 끌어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다 올라왔죠? 앞에 것을 선택을 하던 뒤에 것을 선택을 하던 선택은 두 번째 것 줄을 선택을 할게요. 척 놓으면은 여기에 지금 선택이 됐는데 요 한 컷을 빼볼게요. 자, 컨트롤 키를 누르고 클릭을 해서 빼고 다시 선택을 하면은 스물한 개네요. 스물한 장 사진이 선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난 요 스물한 컷을 불러다가 아까 본 그러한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부터는 나누어서 촬영한 장노출 사진 보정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이 됐으면은 도구에 가서 포토샵 레이어 파일을 불러오기, 스물한 장 사진이 불러올 거예요. 지금 보고 있는 사진도 지금 내가 보기에는 아름답게 보이네요. 비가 내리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지금 삼각대가 날아갈 정도의 바람이 불어서 지금 삼각대를 잡고 있거나 아니면은 돌을 올려서 매달아 놓은 그러한 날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물한 컷이 다 들어왔는데, 이렇게 이제 이 장노출 여러 장을 이렇게 머지할 때는 정렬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알트 A에서 모두 선택을 하고 편집에 가서 자동 맞춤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 앞에 렌즈를 이렇게 닦아가면서 촬영을 했기 때문에 렌즈를 닦을 때 이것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정렬이 됐는데 아래 위 옆에 보면은 약간씩 보이죠? 요 정도는 약간씩 흔들린 사진이 있다고 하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다른 것과 똑같죠? 스마트 오브젝트로 변환을 시킵니다. 자, 이 스마트 오브젝트가 변환이 됐는데 레이어에 가서 스마트 오브젝트 쭉 내려가서 스택 모드에서 평균가 여기까지 다 지금 똑같이 작업을 하고 있죠. 오 분씩 촬영을 했던 일 분씩 촬영을 했던 같은 방법이지만은 원본이 단컷으로 빠른 샷이 된 사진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장노출 사진이 아니죠. 장노출 효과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백사십사 장 중에서 스물한 컷만 아까 선택을 했었죠. 다섯 컷에 하나씩 이 분의 빠른 샷으로 한 스물한 장의 사진을 가지고 이렇게 같은 보정을 했더니 뽀샤시한 이렇게 장노출 효과가 나는 사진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놈을 컨트롤 J에서 하나를 복사를 합니다. 복사된 레이어에 마우스 올리고 우클릭하면은 제일 아래면 restore라는 게 있어요. 영문 버전도 restore합니다. 오브젝트 표시가 없어졌죠. 단컷으로 변화돼서 가볍게 이제 사진이 변화되었습니다. 에이씨알로 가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A에서 에이씨알로 갑니다. 자, 여기서 자동으로 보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밝기 보정을 했고 어느 정도 밝네요. 좋아요. 이 정도 같으면은 뭐 저녁 때 사진으로서는 충분하지 않나. 대비만 살짝 올리고 나는 뭘 좋아하는 거 하면은 이 갯벌이 거칠거칠한 걸 좀 좋아해요. 그래서 명료도를 확 올려서 이 갯벌을 좀 거칠게 그러면서 올리게 되면은 선명도가 아주 살아나게 됩니다. 또 그러다 보면은 여기 뽀샤시가 조금 덜 할 수 있죠. 이것은 조금 더 할 수 있는 것이 dehaze를 마이너스로 조금만 옮겨주면은 이런 것이 뽀샤시한 것이 조금은 더 살아납니다. 이렇게 다 맞췄으면은 확인해서 포토샵으로 다시 넘어왔습니다. 여기서는 뭐 다른 보정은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요 이기에 밤처럼 아까 사진에서 봤던 그 까만 사진 마지막 컷을 한번 찾아올게요. 그런데 여기서는 마지막 컷이 지금 이 안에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요 스마트 오브젝트 표시가 되어 있는 여기에다가 마우스를 올리고 two click 땅땅 때리면은 아, 이렇게 보니 옆에 지금 새 여기 레이어가 하나 또 생겼죠. two click을 했더니 이렇게 스물한 장이 다시 빠져나왔어요. 이렇게. 자, 이 사진은 마지막 컷인데 좀 너무 어두운가요? 에이씨알로 와서 노출만 이 정도 노출만 줘서 오겠습니다. 제일 위에 컷입니다. 이게 컨트롤 A, 컨트롤 C 해서 복사를 하고 여기로 가져옵니다. 컨트롤 V 하게 되면 이걸로 오게 되죠. 요 산을 지금 쓰고 싶은 거죠. 요 밤풍경을. 그러면은 여기다가 마스크를 씌울게요. 그리고 브러쉬, 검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좀 부드럽게 빨리 하기 위해서 사십 퍼센트 정도 불투명도를 줄게요. 그리고서 쭉 이렇게 지나서 다른 것은 그대로 찾고 저 산 부분만 이렇게 남겨볼게요. 자, 조금만 더 밝게 줘보겠습니다. 내가 좋은 대로만 하면 되지 않겠나 이 생각이 돼요. 하늘도 좀 더 밝게. 너무 밝으면은 이 밤에 촬영한 것처럼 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자, 이런 효과를 요 정도 밝게 할까요? 요 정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앞에 있는 채도를 좀 올리고 싶다. 여기 채도를 올리면 돼요. 여기 조정창에 가서 Hue Saturation 이렇게 해서 요 창을 열고 요 채도를 올릴 건데 다른 데는 채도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여기서 올리게 되면은 이 불빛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 생각이 되는데, 여기서 여기 있는 이 도구를 클릭을 하고 이 스포이드를 갖다 이 풀을 딱 찍을게요. 이 풀색이 노란빛이 여기 지금 들어있네요. 채도를 쓱 끌어서 올리겠습니다. 한 육십 정도 이렇게 올렸더니 지금 위에 불빛도 이렇게 살아나고 풀색이 이렇게 살아났네요. 풀색이 너무 강하다 그러면 여기서 opacity 조정을 하면 됩니다. 구십 정도 이렇게 맞춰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보정이 완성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어둡다 그러면은 여기서 곡선 같은 걸 하나 불러서 살짝 이렇게 살짝만 밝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체 보정한 것을 한번 엮어 볼게요. 여기까지 보정 안 되죠? 여기까지 선택을 하고 컨트롤 G에서 그룹으로 묶은 다음 눈을 감겼더니 요거죠. 요 사진을 이렇게 지금 만든 겁니다. 자, 눈을 띄우고, 왜 눈을 띄우냐면 여기에 보니까 지금 잡티가 좀 들어있네요. 컨트롤 Alt Shift E 해서 레이어를 하나로 만든 다음 여기다 놓고 콕 찍으면은 이렇게 되고 잡티 같은 게 거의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정이 완성이 된 거로 보면 되겠습니다. 오늘 일반 컷으로 촬영한 사진 사백여 장 가운데서 스물한 컷만 불러서 장노출 효과를 내는 사진을 이렇게 만들어 봤고, 채도를 올려보는 이러한 작업까지 이 시간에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